<laughs> 빨리 이렇게 해.
어, 됐다.
어우, 좋아. 아, 다 젖었다.
아, 어, 됐다. 겁나 웃기네. 우산에 끼는 꺾였어.
야, 너는 우비도 있냐?
이씨.
부럽다. 짜장면 입에 묻은 놈아, 얼른 가.
아, 배고프다. 와.
사회책에 나오는 거야, 임마. 여기가 그 유명한. 저기 안에 들어가면 우산 없어도 되겠지?
그렇지?
어, 왼쪽으로 가야 되나? 아니, 여기가 메인인 것 같아. 어, 여기 우산 필요 없다. 동문이다, 동문. 곤드레를 판다, 곤드레. 우산 이거 접어, 이렇게. 다른 사람 묻지 않게 접어버려. 이거, 그걸 묶어버려. 엄마만 따라다니지. 우리 이런 거 잘 모르니까. <laughs> 광명시장이 더 큰 것 같은데? <laughs> 뭐야. 와, 근데 진짜 파는 게 다르다, 완전히. 뭐라고 해야 되지? 산에서 나는 이런 게 엄청 많다. 와, 더덕. 우와. 와, 미나리. 와. 이게 삼겹살에 먹으면 장난 아닌데, 이 더덕이 엄청 많네. 더덕 이거 엄청 싼 거 아니야? 저 정도면? 아닌가? 오, 이거 뭐야? 오. 와, 산삼. 곤드레. 와, 대박. <laughs> 아, 알겠습니다. 줄 서는 맛집들이 다 내부에서 봤을 때는 별거 아닌가 봐. 와, 완전히 지금 더덕 냄새랑, 더덕 냄새가 맞나? 아무튼 그 인삼과 더덕과 그런 느낌의 냄새가 진동을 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대박이다. 이런 것도 처음 보네. 와, 여기 엄청 맛집인가 봐. 뭐지? 사람이 겁나 줄 서 있는데? 싼 건가?
이만큼이 2만 원이야.
야, 이게 뭔데? 한 팩에 봉자리 1호 또?
한 팩을 주셨는데 또 한 팩을
와, 역시 짱이다. 더덕 쉐이크? 나 저거 한번 먹어보면 안 돼? 늘아, 아빠 더덕 쉐이크 하나 시켜줘. 구경 좀 해보자. 더덕 쉐이크 뭐냐 도대체. 어? 감사합니다.
아빠 거 같이 빨아먹어.
우와.
요거 붕어빵하고 요거죠?
네네네네.
와, 이거 진짜 특이하다. 더덕 쉐이크 진짜 이거. 아, 난생 처음 먹어보는 맛이라서 이거 뭐라 표현해야 되지? 맛있어. 맛있는데 더덕의 그 뭔가 건강한 느낌이 느껴진다. 뭐야, 가져갔어? 너는 이런 맛 잘 모를걸? 더덕의 맛을 아나? 어? 완전 신기하지? 완전 신기하지? 뭔가 살 안 찔 것 같은 건강한 느낌이지.
건강한 느낌.
응. 근데도 맛있어. 근데 이게 단맛이 아니라 뭔가 이, 아, 맛있는데?
응.
야, 이거 뭐라 표현을 못하겠네? 먹어봐봐. 진짜 맛있어.
이상하다.
아, 이상한 게 아니라 진짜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진짜 맛있어. 특이하지? 맛있지?
괜찮네. 얘 붕어빵은?
뭐야 또?
이건 얼마예요?
이 방송을 사면 이번 주 주말에도 또 나와요. 이거는 꼭 사셔야 하는 청국장이니까 잘 사신 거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LA로 수출할까 하셨대.
맞아요. <laughs> 여기 보시면 신계수, 강서구 다 소개되는 청국장이에요.
아이고, 아이고.
되게 유명한 청국장이에요.
찾아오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엄마의 말로 물 만난 물고기로군. 우리는 이런 데를 <laughs> 너무 무서워하는데. 이건 뭐야? 도꼬마리?
도꼬마리.
처음 듣는다, 도꼬마리.
예. 올챙이로 만들었대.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저렇게 끊어져서 올챙이 국수라고 하는구나. 오. 올챙이처럼 이게 국수가 끊어져 있어서 그런가 봐?
아니야, 올챙이로 만들었어.
어, 그래. 올챙이로 만들었어. 많이 먹어?
나는 곤드레밥.
늘아, 너도?
어. 무릎 다쳤어.
왜? 늘아, 너 뭐 먹을 거야?
나 아무거나.
곤드레밥?
아, 곤드레밥 올챙이 국수 먹을래.
올챙이 국수도?
어.
나는 더덕구이.
많으려나? 너무 많으려나?
아니? 이렇게 먹으면 되지. 아빠가 더덕구이 하나 시켜서 같이 하면 되지.
아, 더덕이 맛있겠다. 아, 곤드레밥부터 먹어봐. 아, 곤드레밥 원래 간장 있어야 되는데?
그 안에 들어있어.
아, 그러네. 내가 또 학교에서 곤드레밥 나오면은 좋아했던 애들 중 몇 명 안 되는 애 중에 나였거든, 그게 하나.
싫어할 것 같은데 곤드레밥?
나?
아니, 그 일반적인 애들.
어, 일반적인 애들 엄청 싫어하지.
너는 잘 먹어, 그러면?
나 엄청 잘 먹었지. 짭짤해가지고.
이야. 깨먹어서 그런 건가?
소스로 만들었대.
특이하다.
더덕구이 한번. 더덕이 진짜 맛있네. 먹어봤어? 와, 더덕이 이게 뭐 좀 신선한데? 와, 이 더덕이 짱입니다 이게 진짜. 와. 와. 나 먹을 거지 국수. 국수 먹을 거지?
음. 음.
이거 맛있다. 나물 반찬 이거. 이거 뭐야? 이것도 맛있네? 이거 먹어. 아빠 따라준 거 아니야? 아니라고? 에이, 설마 따라줬겠지?
아빠 더덕 음료수 먹지 않았나?
음.
더덕을 좋아하나 봐 내가. 더덕 쉐이크도 먹고. 처음 알았네?
건강해지는 맛이다.
팩트를 먹어보고 산삼 먹고 산삼.
어? 인삼은 먹으면 몸에서 열나.
왜?
안 돼.
거부 반응이야?
체질이 안 맞아. 이상해. 겁나 먹었는데 안 줄어. 올챙이가 계속 올챙이 남는 느낌이야. 근데 이게 김치나 이런 좀 매콤한 게 들어가서 진짜 먹을만한 거다 이게. 이거 없었으면 좀 그랬을 것 같아.
아까 생그람이 하나도 없어.
이거? 응.
아, 올챙이 국수는 뭐 옥수수로 만들고 올챙이 국수는
안 줄어. 암만 먹어도 이거 뭐 이래.
뭐야, 뭐 진짜 안 주네 이거? 개신기하다.
이렇게 양이 많은 건가? 내가 더덕을 좋아하는 걸 알게 되었어. 나 더덕을 좋아하는 사람인가 봐. 와, 대박인데? 그러니까 더덕은 어디가 원산지인가? 그런가?